두산베어스의 승리, 박건우 선수가 있었습니다. 박건우 선수가 오늘 한 타석이 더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좀 생길 이유가 홈런, 이루타, 안타를 때려내면서 세 번의 안타를 기록했습니다. 승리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날씨가 많이 더운데 어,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그 응원에 힘입어서 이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무엇보다도 박건우 선수의 육 회 다이빙 캐치가 오늘 경기의 명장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. 어땠어요? 어떤 심정으로 잡았어요?
어, 오늘 경기 전에 희관이 형이 승이 없다고, 덕주보다도 승이 없다고 좀 잘 부탁한다고 했는데 계속 희관이 형이 좀 승을 했으면 하는 바람에 제가 좀 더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.
몸을 날렸어요. 멋진 다이빙 캐치가 육 회 나왔었기 때문에 또 바로 또 점수가 이어져서 결국 두산베어스 칠 대 일 승리를 거뒀는데 아직도 본인의 플레이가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해요. 오늘은 정말 잘했습니다.
어, 오늘은 좀 잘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칠월이 됐으니까 저의 달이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좋아요. 박건우 선수의 활약이 계속 이어지길 바라면서 끝으로 팬 여러분께 감사 인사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저희 팀이 계속 일 위 하고 있지만 어, 절대 안주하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한국, 한국 시리즈 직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땀 흘리는 모습이 더욱더 아름답게 보이는 박건우 선수가 서동인형의 사인을 담아서 선물을 드립니다. 내야 쪽에 박건우가 힘을 던집니다. 박건우 선수 잘했어요.